만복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어, 어, 이천십육 년에 준공된 어, 풀옵션 원룸 한남대 근처에 어, 한남대 정문 앞에 예, 풀옵션 원룸이고요. 냉장고, 어, 드럼 세탁기, 인덕션 이 구짜리, 그 다음에 어, 냄새 빼는 후드, 그 다음에 방과 부엌이 분리된 분리형 원룸이고요. 분리되어 있으면 이제 어, 요리 냄새도 막아주고 소음도 막아주고 찬바람도 막아주고 좋은 점이 있겠죠. 이 좀 더 비싸요. 분리형 있는 게 좀 더 생활하기는 좋겠죠. 생활상. 그리고 전자레인지, 그 다음에 한남대 근처라 책상, 의자, 텔레비전도 있고요. 옷장, 이건 옷장이죠. 옷장, 옷 넣는 곳, 그 다음에 침대, 그 다음에 에어컨, 그 다음에 창문도 두 개고요. 끝방이라 어, 블라인드도 이렇게 있고요. 아, 여자분들이 좋아하는, 학생들, 여학생들이 좋아하는 이거 화장대, 화장대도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있고, 화장실도 어, 샤워기하고 세면기가 분리돼서 편리하겠죠. 그죠? 일일이 안, 안 틀어도 되니까. 그죠? 화장실도 좋고, 그죠? 음, 요 가격은, 어, 이백에 삼십이, 이백에 삼십이, 이백, 보증금 이백만 원에 월 삼십이만 원, 어, 관리비, 어, 삼만 원 포함해서 삼십오만 원을 받고요. 관리비 포함해서 삼십오만 원. 음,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. 아, 이건 표준, 표준 이상 되거든요. 아, 근데 빨리 와야 이제 구할 수 있는 방이고, 서둘러야, 아, 구할 수 있는 방이죠. 이게 풀옵션이고, 아, 한남대 근처고, 특히 한남대 정문 앞에 수업하는 학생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서둘러야 이제 구할 수 있는 방이고요. 이렇게 풀옵션 원룸. 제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구독, 좋아요는 무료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이렇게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쭉 들어가서 이렇게 돌아서, 음, 여기는 싱크대, 부엌, 그 안에는, 어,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풀옵션 원룸. 여기 이제 양말 넣을 수 있는 이런 것도 있죠. 이렇게 있고, 화장대, 그 다음에 화장실. 이렇게 해서, 어, 인기 있는 방이니까 마음에 들면, 제 영상이 마음에 들면 구독, 좋아요는 무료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어, 여기 창문도 두 개 있고, 어, 서둘러야 구할 수 있는 방이거든요. 지금까지 만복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